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코란도C 치크 2륜의 비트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내비 후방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좌석 시트, 열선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그 다음에 7인승입니다. 그 다음에 차박과 캠핑도 가능하겠죠. 근데 이 차의 가장 큰 특징은 수동이기도 하지만 연비가 훨씬 더 좋겠습니다. 오토보다요. 사실 이 수동 차량은 매물이 귀합니다. 지금 가격도 좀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380만 원이면 네, 가격 저렴하게 나온 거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물이 귀한 만큼 금방 또 거래가 되겠죠. 또 참고사항으로 하나 말씀드리자면 1개월에 2000km 엔진 미션 보증되고요. 6개월에 10,000km 무상 보증 신청 가능합니다. 뭐 소정의 금액은 발생되겠지만, 네, 만약에 그런 부분이 걱정스러우시다면, 네, up and down warranty라고 해서 6개월에 10,000km 무상 보증 신청도 해볼 만합니다. 라고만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2013년시 2013년 3월 경유 수동 17만 5천 킬로입니다. 바로 시작하기 전에요. 제 여기 상단에 보면 휴대폰 번호 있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인데요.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에 남아있는 한 실시간 매물 확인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아니래도 상관없고요. 한 달 있다가 되던 두 달이가 됐던 두 달 있다가 되던 여기에 카톡이 남아있어서 열어보면, 네, 이제 열 당시에 이제 실시간 매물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매우 유용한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 카톡 보내주세요라는 문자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말이 빠르다 보니까 막 꼬이네요. 자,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대각선, 전면, 뒷면, 후측면, 뒷좌석 시트 상당히 깨끗한 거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믿을 수 있을 정도인가요? 17만 5천 킬로에 이런 좌석 시트가 나오기는 쉽지 않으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또 추가적인 사진을 보면요. 네, 열선, 내비 있고요. 후방. 네, 지금 보시면 운전석 시트 상당히 깨끗함을 알 수 있습니다. 조수석도 마찬가지고요. 자, 수동기어는 맞고요. 네. 자, 17만 5천 킬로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변속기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내비게이션, 예, 후방 카메라고요. 블랙박스 채널, 네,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저기 3열 시트가 그 안전벨트가 있습니다. 그 7인용입니다. 그 3열이 이제 바닥으로 들어갔고요. 2열까지 접어버리면, 네, 차박과 캠핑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차량 이렇게 마저 설명 다 드렸습니다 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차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아까 완전 무사고라고 했는데요. 1개월에 2000km 보험사 보증 다 가능하고요. 자, 보시면 단순 수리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불과 지금 보시면 지금 5월 13일이지 않습니까? 오늘이 5월 17일이요. 지금 뭐 성능 받고 주말이면은 이제 나온 지가 얼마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금방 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왜 그러냐면 2013년식에 1개월에 2000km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6개월에 10,000km 무상보증 신청 가능할 정도의 범위 안에 들어갈 차 같으면 차 괜찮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380만 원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설명 다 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한 번만 검색해 주시겠습니까? 예, 검색하시면 이렇게 해서 제 얼굴이 보입니다. 얼굴 밑에 더보기 V자를 이제 클릭을 하면 자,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갑니다. 이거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4자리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이 차 같은 경우 쌍용 코란도C 자, 14로에 9946이지 않습니까? 저한테 알려줄 때는 차량명에다가 뒷자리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코란도C 9946 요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설명 다 드렸습니다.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고요. 자, 여기 보시면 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입니다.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 한 가지를 우리 수입차싸게사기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설명 다 드렸고요. 도이치오토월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에 있습니다. 수입차싸게사기 2사는 도이치에서 가장 큰 매장에서 또 근무하고 있고요. 370호부터 77호 그 밖에 별도의 사무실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갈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 여기 상단에 휴대폰 번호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실시간 매물 확인 가능합니다. 자, 설명 다 드렸고요. 토요일날 일요일날 수입차싸게사기 2사 다 나옵니다. 평일날은 당연하겠죠. 네, 사전에만 미리 연락 주시고 약속하신다면 네, 내 방에서 출고 때까지 1시간이면 충분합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인연 끝까지 갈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뭐 밖에 오전에 계속 비 왔었는데요. 이제 오후부터는 이제 맑아지니까요. 이제 황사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네. 네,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2사였고요. SUV 코란도C 중고차 가성비 수동 완전 무사고 무한 최저가 수입차싸게사기 도이치오토월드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